안녕하세요. 쓸통의 이삭입니다. 네, 잘 지내셨나요? 어, 오늘은 블로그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저는 티스토리에 블로그를 하나 가지고 있는데 제가 어떻게 블로그 포스팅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제 나름의 노하우를 같이 공유를 해보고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일단은 제 홈 블로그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슬기로운 통계생활이라는 그 이름의 어, 티스토리 블로그인데 statistics playbook dot tistory dot com 이라는 어, 블로그입니다. 이제 저희가 해볼 것은 뭐냐면 R마크다운으로 작성이 된 문서를 티스토리 블로그 포스팅이 가능한 HTML 파일로 이제 바꾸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 ggplot 그래프 쓰리디 렌더링 하기 이 포스팅을 이제 예제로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 여기에서 유심히 보셔야 될 것이 뭐냐면 첫 번째는 제가 올린 R 코드가 highlighting이 되어 있다 라는 게 이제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는 지금 나와 있진 않지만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수식을 입력을 하면 자동으로 수식이 렌더링이 되게끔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러한 그 앞에서 제가 문서 자동화 수업에서 수식 입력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알려드렸잖아요. 그런 거를 이제 Markdown에다가 입력을 해놨을 때 요게 이제 자동으로 이렇게 렌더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수식이 되게 예쁘게 어, 표현이 되죠. 그래서 기능이 제 티스토리에는 두 가지 기능이 있는데 첫 번째는 R 코드가 자동으로 highlighting 된다. 그리고 두 번째는 수식이 자동으로 렌더링이 된다. 이 두 개의 기능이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또 따로 블로그 포스팅을 해놨어요. 첫 번째, R코드 highlighting을 하기 위해서는 저는 현재 이 Prism highlighting이라는 자바스크립트를 다운을 받아서 HTML scheme 편집에 가셔서 요 다운받은 이 두 개 파일도 올려놓고 그 다음에 요 두 줄의 스크립트를 붙여 넣으면 자동으로 R코드가 highlighting이 되게끔 어, 설정이 되게 됩니다. 블로그에다가 R코드 highlighting을 하기 위해서는 Prism 제이에스와 Prism CSS 두 개의 어, 파일을 설치를 해야 된다라는 걸 일단 알고 계셔야 되고 그게 첫 번째 단계고, 두 번째는 수식을 렌더링을 하기 위해서 티스토리 블로그에서 그 포스팅에서 수식을 렌더링을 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이 스크립트를 복사를 해서 똑같이 그 HTML 편집을 누른 다음에 여기 헤드와 헤드 사이에 다음과 같은 코드를 붙여 넣으면 이런 수식이 예쁘게 렌더링이 될 것입니다. 네, 요것도 이제 제가 어, 블로그 포스팅을 작성을 해놨으니 가셔서 한번 어, 보시기 바래요. 네. 오늘 제가 할 것은 이 얘기가 아니라 이 두 개가 이제 다 되어 있는 상태에서 RMD Markdown을 사용을 해서 어, RMD 파일을 만들었을 때 그 RMD 파일을 어떻게 포스팅을 하는지에 대해 대하여 한번 정보를 나눠 보려고 합니다. 네. 일단 방금 전에 보여드린 이 ggplot 그래프를 쓰리디로 렌더링 해보자 라고 하는 그 포스팅 있잖아요. 그 포스팅을 제가 컴퓨터 상에다가 R Markdown을 사용을 해서 이렇게 작성을 해 놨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처음에 HTML document를 나는 아웃풋으로 하겠다 라고 설정을 해주시고 그 HTML document에 관련된 모든 옵션들을 다 false나 null로 해놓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이 document output의 테마도 없애버리고 null로 해놓고 그 다음에 code highlighting도 없애버려라. 그리고 keep md, 그 다음에 self-contained 요것도 다 false로 해줍니다. 요 self-contained를 false로 해주는 건 되게 중요한데 그 이유는 뭐냐면 knitting을 한 다음에 knitting한 결과물과 그 다음에 그림을 따로 저희가 올릴 거예요. 그래서 문서 본문을 따로 올리고 그 다음에 본문에 들어가 있는 그림은 저희가 따로 티스토리에 올려서 업로드를 하는 것으로 저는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원래 예전에는 제가 사진을 같이 본문과 함께 넣었었는데 해보니까는 되게 불편한 점이 많아서 어, 현재는 따로 쓰고 있다는 점을 알려드리고 싶네요. 네. 일단은 이렇게 해 놓은 다음에 knitting을 해보도록 하죠. 근데 니, knitting을 해볼 때 아까 수식도 제가 보여드린다고 했으니 네, 이런 수식을 하나 일단 예제로 하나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저장을 하고 knitting을 하면 요 RMD 문서가 knitting이 되겠죠. knitting을 해보면 이렇게 테마도 하나도 없고 그 다음에 요 밑에 보시면은 R코드가 들어가 있지만은 highlighting도 하나도 안 되어 있는 그 HTML 문서가 하나 생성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일단 꺼 보시면 knitting을 해서 이제 여기 파일에 이제 보시면은 방금 우리가 render 아, knitting을 한 RMD 파일과 이름이 동일한 HTML 파일이 생성이 되고 방금 이 파일을 저희가 본 거죠. 그 다음에 요 HTML 파일에서 쓰이는 이미지 파일들이 이렇게 여기 figure-html 여기 안에 들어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구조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H 같은 RMD 파일 이름과 똑같은 에이치티엠엘이 하나 생성이 된다. 그리고 이 파일 이름 underbar files라는 폴더 안에 figure-html에 plot 같은 그림 파일이 저장이 되어 있다. 그리고 나머지 외부 이미지는 자기가 설정한 그곳에 그냥 그대로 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이 상태에서 이 코드 보이시죠? DevTools 그 콜론 두 번 하면은 이 devtools라는 패키지 안에 install underbar github라는 함수를 사용을 해서 isaac toast slash 그 다음에 알포티스토리라는, 그러니까는 요 isaac toast는 저의 GitHub거든요. 저의 GitHub 아이디 account에 있는 알포티스토리라는 repository를 install을 해라. 즉 알포티스토리라는 제 어, R 패키지를 제가 올려놨는데 그 패키지를 지금 로컬 컴퓨터에 설치를 해라 라는 명령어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사용을 해서 네, 요거를 이제 아마 서, 어, 실행을 하시면 돌아갈 거예요. 그래서 설치가 된 거고 저는 이제 이미 설치를 해서 이런 경고창 혹은 안내창이 나오는 거죠. 근데 요거를 이제 force true로 하면은 다시 설치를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니까 force 한 다음에 true라고 해서 이제 해보면 예, 다운로드를 받죠. 그래서 repo에 가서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 다 설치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삼 번을 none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none 누르셔도 별 이상이 없이 아마 돌아갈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알포티스토리라는 패키지가 설치가 되셨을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알포티스토리 요 패키지 안에 있는 change to tistory html 함수를 사용을 한 다음에 이 함수에다가 지금 우리가 knitting을 해서 만든 이 에이치티엠엘을 그냥 feeding을 할 겁니다. 이십일 rayshader 하고 요거에 다시 네, 요 rayshader 닷 에이치티엠엘 이제 feeding을 해서 돌려보면 rayshader html tistory라는 파일이 이제 하나 생길 텐데 요거를 클릭을 해보면 앞에서 우리가 봤던 이 rayshader 에이치티엠엘과 똑같은데 앞에 이런 태그들만 살짝 바뀐 어, HTML 문서가 어, 생성이 돼요. 그래서 그거를 전체 선택을 한 다음에 컨트롤 C를 하고 그 다음에 글쓰기를 입력을 해서, 하지만 저는 앞에서 제가 보여드린 요, 요 문서를 제가 수정을 하고 싶으므로 요거를 가서 수정하기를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체를 그냥 다 지우고 기본 모드를 에이치티엠엘로 바꿉니다. 그 상태에서 여기에다가 컨트롤 V를 누릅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되겠죠? 그 상태에서 여기 기본 모드로 다시 바꾸면 유튜브 embedding은 그냥 그대로 들어간 거가 확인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R코드도 잘 highlighting이 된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부분도 그 수식이 잘 들어가 있는 거죠. 네, 이 상태에서 그림 파일이 첫 번째는 그래프가 들어간 자리에 그림 파일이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고 두 번째는 외부 어, 그림을 입력을 했던 이 부분에 또 그림 어, 표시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일단 저는 지우고 이렇게 지우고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이렇게 첨부를 누른 다음에.
첫 번째는 우리가 사용했던 요 지지플롯 요거를 사용을 하고, 두 번째는 여기에 요 자리에다가 첨부를 눌러서 우리가 입력을 했던 이미지 안에 있는 요 파일을 입력을 하고 이제 분모폭 맞춤을 저는 할 거예요. 이런 것 때문에 사실 조금 파일을 저는 일부러 이미지 파일을 따로 이렇게 떼어놨거든요. 그리고 대표는 요걸로 설정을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완료를 누르고 공개, 그 다음에 홈 주제는 뭐 과학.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공개 발행을 하면 렌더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그림이 잘 들어가고, 그 다음에 highlighting, R 코드 highlighting도 잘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방금 제가 써놨던 수식도 이렇게 잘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죠. 네. 이렇게 해서 일단 알엠디 파일로 작성이 된 문서를 어떻게 티스토리로 올리고 있는가에 대한 저만의 노하우를 그냥 어, 알려드린 <laughs> 영상이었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죠. 안녕히 계세요.